안녕하세요. 일상큐레이터 현주쌤입니다. 오늘은 현주쌤과 책 만나기 백삼십일 번째 책 이야기인데요. 어, 오늘은 음, 무, 리차드 니스벳의 어, 무엇이 지능을 깨우는가라는 책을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그 리차드 니스벳의 생각의 지도라는 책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어, 리차드 니스벳의 무엇이 지능을 깨우는가 라는 책을 어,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 리차드 니스벳은 예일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를 거쳐 미시건 대학교 심리학과의 어, 석좌 교수로 지금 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셔니조님. 우리가 그 지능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어, 지능은 이꼬르 뭐 지금 일반적으로 어, 학생들의 지능 이야기했을 때 예전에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아이큐 테스트가 어, 아, 지능이 높네, 아이큐 높네가 이꼬르 어떻게 비유됐냐면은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아이큐가 높다라고 이렇게 어, 일반적인 생각을 했었죠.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연구가 미약했고, 어, 이 책에서도 어, 어, 그 많은 연구들을 토대로 그 바탕에서 이 책이 전체가 지금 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어, 이 책은 누가 보면 도움이 될 것 같냐면은 어, 아이들의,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 또는 학교 선생님, 그리고 또 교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 그리고 나의 지능을 우리가 성인이 되어도 이제는 뭐 백 세 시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지능은 계속, 어, 진화된다, 아, 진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리차드 니스벳의 책에서 처음 이제 지능에 대한 정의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능이란 매우 일반적인 정신 능력으로 추론, 계획, 문제 해결, 추상적 사고, 복잡한 생각의 이해, 빠른 학습, 경험에서 배우는 능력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정신 능력인데 우리는 지능을 일반적인 학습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정신 능력은 그냥 공부를 많이 해서 어, 내, 나의 뇌가 잘 작동해서 머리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추론, 계획, 문제 해결, 추상적 사고, 복잡한 생각에 의해 빠른 학습, 경험에서 배우는 능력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죠. 어, 저는 그 이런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지능이 어, 발달되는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건데요. 지능은 좀 더 광범위하고 깊이 있는 차원에서 주변 환경을 파악하는 능력을 말한다. 즉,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차리고 대상을 이해하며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아내는 능력이다. 이게 어 지능이 이렇다고? 지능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은 머리가 좋다라고 하는데 그 머리가 좋다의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뭐 초등학생이 되기 전부터 그리고 어 영, 아, 유아기 때도 마찬가지 엄마들이 아이들 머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 두뇌 두뇌 발달을 위해서 많은 교구와 그리고 많은 책과 그리고 또 초등학생이 되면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게 또 학원들을 막 보낸단 말이죠. 그랬을 때 어, 가정에서 아이가 엄마와 지내는 시간은 과연 어떤 시간을 보낼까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거와 어, 아이들의 어떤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지능을 높이기 위해서 학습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과 그리고 가정에서 지내는 것과 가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이렇게 지내는 어떤 그 실생활 경험들과 이게 별개가 아닌데 마치 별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 책에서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연구들을 통해서 지능은 뭐 유전의 영향인지 환경의 영향인지 아니면 부모의 뭐 사회 경제적 지위의 영향을 받는지, 네, 어, 여러 가지 이제 가설을 세워놓고 어, 집단을 설정해서 연구를 다양하게 하는데 어, 여기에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지능의 그 아이큐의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유동지능과 결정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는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어, 그냥 말로써 이렇게 하면 잘 이해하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이거는 이제 수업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인데, 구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제가 직접 그 글과 그림을 그리면서 구조화 시켜서 이해될 수 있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초등학교 친구랑 함께 어, 어린이 인문학이라는 책을 읽는데, 그 책을, 책의 내용을 이렇게 쭉 읽고, 어, 이거는 이제 유동지능이 발달되기 위한, 어, 방법을, 어, 예시를 한번 들어보, 드려보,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그, 이 책의 내용은 뭐였냐면은 아마추어의 어원에 대한 그 내용이 이렇게 어, 적혀 있는 책이 내용이었는데요. 아이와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아마추어에 대한 책을 읽고, 내용을 읽고, 어, 읽고 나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한번 읽어드려 볼 테니까 머릿속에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한번, 어, 여기 지금 들으시는 분들도 한번, 어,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세요. 우리가 아마추어 프로 이렇게 하는데 과연 아마추어의 어원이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스포츠나 예술 분야 등에서 전문적인 기량으로 작업을 삼은 사람을 프로라 해요. 반면 작업으로 삼지는 않고 취미로 즐기며 한 분야에 푹 빠진 사람을 아마추어라고 하지요. 아마추어는 사랑을 뜻하는, 어, 라틴어 아모르에서 비롯된 말로 원래 애인을 뜻하는 단어였어요. 어, 아모르는 로마 신화 속의 인물인데, 인물이에요. 사랑의 여신인 베누스의 아들 큐피트라고도 부르고, 아모르는 금화살과 납화살을 가진 어린 궁수였는데 그의 화살은 아주 특별했어요. 그가 쏜 금화살에 맞으면 눈앞에 있는 사람과 무조건 사랑에 빠지고, 납화살에 맞으면 눈앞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무조건 도망치게 되는 신비한 힘이 있었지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예요. 이거를 어, 여기에서 이 책에서 어떤 아이큐의 음, 아이큐의 두 가지 유형 중에서 첫 번째 유동지능과 그리고 두 번째 결정지능에 대한 소개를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제리님. 자, 그러면 유동지능이 뭔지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이큐의 두 가지 유형, 우리가 이렇게까지 생각하지 않고 아이큐 테스트를 했던 세대인데, 그러면 아, 아이큐 안에는 유동지능과 결정지능이 있어? 이렇게 구분하는 거야. 이렇게 이름표를 달아놓는 거죠. 어떤 그 논리를 이야기할 때. 그럼 유동지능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어, 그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거나 그리고 이런 해결을 위해서 패턴을 인식하고 또 추론하는데 필요한 능력을 유동지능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니스벳의, 리차드 니스벳의 말에 따르면 유동지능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지만 다양한 인지활동을 통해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거가 정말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책을 읽거나 그리고 어떤 그 공부를 할 때 항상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면서 구조화시키면서 공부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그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그리고 응용 능력으로 이렇게 어, 제 머릿속에서 구조화되어 있지만 언제든지 끄집어낼 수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지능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어, 유동지능은 이렇게 어, 근육 어떤 운동을 하듯이 계속 훈련 이런 식으로 습관을 들이면 계속 발달되고 진화되는 영역이다라고 저도 저의 어떤 경우를 봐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여기 마찬가지 아까 제가 방금 읽어드렸잖아요. 그러면 아모르, 아마추어라는 것은 아모르라는 것에서 이 어원이 왔는데 아모르의 뜻은 애인을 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로마 신화 속의 인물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랑의 여신인 베누스 아들의 아들 큐피트이기도 하고 그리고 금화살과 납화살을 가진 어린 궁수이기도 하다라는 챕터를 제가 방금 읽어드렸거든요. 근데 금화살은 어떤 화살이냐 하면은 금화살을 맞으면 눈앞에 있는 사람과 무조건 사랑에 빠지는 화살이에요. 그리고 납화살은 눈앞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무조건 도망치게 하는 화살이죠. 자, 이거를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친구하고 수업한 시간에 그려놓은 맵인데요. 이렇게 아이와 함께 글을 읽고 함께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구조화시키면서 어, 그 텍스트를 이렇게 유동지능화시키는 과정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결정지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음, 결정지능은 여기에서 어, 이 책에서 어, 무엇이라고 소개를 했냐 하면은 잠시만요. 결정지능은 학습에 의해 축적된 것으로 세상의 법칙이나 어, 여기 결정지능은 학습에 의해 축적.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한다 라고 하면 이 결정지능에 이렇게 학습을 통해서 축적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알아차, 알게 되는 거죠. 무엇을? 세상의 법칙이나 그리고 그 법칙을 알아내기 위해 필요한 절차에 관한 정보. 곧 결정지능이라는 것은 우리가 공부해서 얻어낸 지식을 말을 하고, 유동지능이라는 것은 이 지식이 뇌에 인식될 때 일어나는 사고의 체계를 유동지능이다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공부를 할 때 결정지능과 유동지능을 함께 이렇게 조화롭게 쓰고 있냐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아이들이 학습의 형태는 어떻게 일어난다? 결정지능을 통해서 그냥 마구 그냥 뇌에다가 집어넣기에 급급한 학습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유동지능은, 이 결정지능과 유동지능은 책상에 앉아가지고 책만 본다고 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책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우리가 매일 이제 옷을 입고 나면 그 옷을 벗고 그리고 세탁기를 돌리고 빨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누가 해요? 엄마가 하나요? 아빠가 하나요? 아이가 하나요?
그러면 보세요. 그 빨래를 벗고, 그러니까 옷을 입고 벗으면, 어, 이렇게 저희 집에는 이게 바스켓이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일 번에는 흰색, 밝은색 종류의 의류. 아, 네 개네요. 네 개. 그리고 이 번에는, 이 번에는 검은색 또는 어두운색 의류. 그리고 삼 번에는 양말. 그리고 사 번은 수건. 여기는 뭐 행주도 저도 같이 넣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거는 뭐예요? 수학에서, 수학에서 뭐다? 분류하기예요. 그죠? 자, 가정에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나요? 분류하기를 책에서만 배우나요? 아이가 벗은 옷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해서 넣을 수 있게 하는 게 이게 유동지능을 지금 발달시키는 과정인 거 인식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이것들을 한꺼번에 돌리기에는 돌리지 않아요, 저는. 저는 어떻게 빨래를 하냐 하면은 저만의 순서가 있는데, 첫 번째, 검은색, 어두운색 의류를, 어, 맨 처음 돌려요. 자, 맨 처음 세탁하는 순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 일 번, 그 다음에 이게 검은색, 어두운 색 의류가 처음 하는데 찬물을 사용하지 않, 아, 온수를 사용, 보통 요즘에 드럼 세탁기가 그냥 표준 기능을 하면 자동 온수 기능이 삼십 도가 설정되거든요. 그리고 헹굼이 두 번이 세팅이 돼요. 그럴 때는 제가 빨래량이 많으면 헹굼을 한 번 더 추가해서, 어, 세탁, 헹굼, 그리고 탈수까지 보통 기본 세팅은 두 번인데, 어, 빨래 양이 많으면 이걸 세 번으로 세팅하고 기본 세팅이 온수가 삼십 도씨 되어 있는데 얘를 찬물로 바꿔요. 그리고 음, 아, 기본 세팅을 이렇게 해서 보통 검은색, 어두운색 의류를 돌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여기에서 보세요.
어, 의류의 상태에 따라서 세탁기의 환경을 다르게 세팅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제가 양, 수건과 행주를 삶기를 해요. 삶고 나서 뭐와 뭐를 같이 돌린다. 이 밝은색 의류와 수건을 같이 이렇게 밝은 색과 삶은 수건을 물기를 조금 빼고 돌리는데, 이때 양말도 같이 돌리는데 양말을 바로 돌리는 게 아니라 저는 양말을 항상 어, 그 먼저 손빨래를 해서 애벌 빨래라 그러죠. 애벌 빨래를 해서 어, 한번 헹궈 가지고 여기에 같이 포함을 시켜요. 왜 이렇게 하냐면은 어, 검은색 옷은 그 건조기를 돌리지 않거든요. 보통 그 겉옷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밖에 그 그냥 옷걸이에 걸어서 건조를 시키고, 이 세 가지 종류는 일 번과 삼 번과 사 번은 건조기에 같이 돌아갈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얘를 같이 돌려서 어, 옷걸이로 걸어야 되는 겉옷은 옷걸이로 걸고, 안녕하세요, 케이트님. 어, 나머지는 다 건조기를 돌리거든요. 자, 이게 지금 아이와 함께 이런 작업을 한다면 아이들에게 유동지능을 발달시킬 수 있는 거고, 이걸 책에서 배울 수 있나요? 이거를? 책에서 배우기는 굉장히 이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어, 무엇이 지능을 깨우는가에서도 결국은 이 유동지능과 결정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맨 마지막 챕터의 십 장에 확실한 방법, 지능이란 아이큐와 학습 성취를 통해 측정되는 문제 해결과 추론 능력을 의미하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은 평소에 함께하는 일을 통해 자녀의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리고 부모님들께 어, 이렇게 어, 그 말한 마, 그 할 때 자녀와 이야기를 할 때 자녀와 말할 때는 수준 높은 어휘를 구사하라. 자녀에게 책을 읽어주라. 가능한 꾸중을 줄이고 환경을 탐색하는 행동을 격려하는 말을 최대한 많이 하라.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라. 물론 그러려고 노력했겠지만 왜 그래야 하는지는 몰랐을 것이다.
아, 왜, 왜, 어, 스트레스를 피하라라고 했냐면은 부모님들도 스트레스를 피해야 되고 자녀에게도 스트레스를 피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고, 왜 그러냐 하면은 스트레스는 이 변연계, 그러니까 편도체 영역의 이 변연계와 이 전전두엽 사이의 연결에 손상을 입혀서 학습 능력과 새로운 문제 해결 능력을 저하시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인 경우에는 기억력도 손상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사물과 사건을 범주화하고 비교하는 방법을 가르쳐라 라고 했는데, 이런 어떤 리처드 니스벳이 이 많은 책 속에 있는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이게 유전의 영향인지 환경의 영향인지 아니면 뭐 부모의 어떤 사회 경제적 지위의 영향인지 여러 요소들을 이렇게 했지만, 사회 경제적 지위의 영향은 그 아이큐의 십이, 십사 정도를 올릴 수 있다라고 이 연구 결과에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결정적으로 맨 마지막에 했던 이 확실한 방법은 평소에 함께하는 일을 통해 자녀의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에게 말할 때 수준 높은 어휘를 구사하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부모가 공부를 해야죠. 그리고 부모의 문해력이 높아야죠. 그래야지만 아이와 대화할 때 다양한 어휘를 제공해 주실 수 있지 않겠어요? 항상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면 아이가 얼마나 지겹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음, 유동지능 훈련에 대한 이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유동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몇 가지 활동이 있는데 아까 제가 유동지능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해드렸잖아요. 그 효과는 아이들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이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지능은 우리 아이들이 지금 한참 성장해야 되니까 어, 뭔가를 위해서 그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 지능이 필요하잖아요. 그 포괄적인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유노, 유동지능이란 이미 학습한 규칙이나 개념이 꼭 필요하지 않는, 않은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다. 그러면 다양한 경험들이 있어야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밥을 우리가 식사 시간에 예를 들면 오늘도 제가 점심 때 그 밥과 그리고 떡국을 메인이 아니라 떡국을 그냥 그 국으로 이렇게 하고 지단을 어, 흰, 흰 그 계란 흰자, 노른자 그리고 김 지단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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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그리고 반찬을 네 가지를 세팅을 하고 어, 이렇게 했는데 음, 저는 항상 식사를 세팅할 때 그냥 밥통 채로 두고 밥그릇 따로 두고 국은 그 냄비 채로 두고 국그릇 따로 두고 그리고 각각의 자기의 식사태 그 뭐야 그 식, 식사 매트를 깔고 수저를 세팅하고 이거는 다 셀프예요. 왜냐하면은 어 제가 가족들이 먹을 밥의 양을 모르잖아요. 그리고 얼만큼 먹고 싶은지 본인들이 잘 알 거잖아요. 저는 내가 얼만큼 먹고 싶은지만 알지 그들이 얼만큼 먹고 싶은지를 몰라요. 그리고 계란 지단을 흰자, 노른자, 김 이 세 가지 지단을 얼만큼 넣고 싶은지도 모르고 떡국을 얼만큼 국물을 많이 할 것인지 떡을 많이 할 것인지도 저는 몰라요. 저는 저가 얼만큼 하고 싶은지만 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것만 떠요. 그리고 각자가 자기 먹을 걸 떠요. 자, 이것도 뭐예요? 어, 내가 나를 알아차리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고 여기에도 수학적 지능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사회 친화적 지능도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하워드 가드너가 말하는 다중지능의 많은 지능들이 우리가 이 식사를 세팅하는, 내가 먹고 싶은 이 식사를 세팅하는 중에도 많이 일어나는 거죠. 언어 지능도 마찬가지, 수학 지능도 마찬가지, 그리고 사회 친화적 지능도 마찬가지, 또 그 밖의 지능들도 많이 포함이 되죠. 왜냐하면은 그런 중에 서로 어떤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어, 너 오늘 그만큼만 먹을 거야? 어, 어, 나는 오늘 배가 많이 고프지 않아서 이만큼만 먹고 싶어. 만약에 떡국을 뜰 때도 나는 오늘 떡이 많이 먹고 싶네? 나는 국물이 많이 먹고 싶네? 이렇게 하면서 각자가 자기 먹을 만큼, 그리고 먹고 나서 좀 모자라면, 아, 좀 모자라니까 난 좀 더 먹어야 되겠다라고 더 덜어 먹을 수도 있- 있을 것이고, 어, 그런 속에서 이런 유동지능의 훈련이 저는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변화 가능성을 가르치고 노력을 칭찬하라. 그래서 지능이 나아질 수 있다고 가르치라. 근데 이거는 가르치는 개념보다는, 어, 그냥 그 과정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경험하는 과정 속에 지능은 발달되고 진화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아이들 그리고 나, 나도 어른들도 어른들의 공부를 하잖아요. 그냥 그냥 맹목적인 공부가 아니고, 아, 인간의 지능은 어떤 시스템으로 발달되고 있고 어떻게 발달되고 어, 나의 지능은 어떻게 발달되는지도 관심 가지면서, 그래서 리처드 니스벳은 이제 이 책에서 어, 그 언어 능력의 발달, 창의적 사고의 장려, 어, 지적 호기심을 촉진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그래서 구체적인 일상생활에서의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그 가정의 어떤 교육 환경, 그리고 사회적 교육 환경, 그리고 가정의 문화, 어, 그리고 사, 그 학교의 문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지능의 발달은 다 그런 요소들이 포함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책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능 발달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 경험 속에서의 어떤 이런 상호작용들의 구체적인 상호작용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오늘 가정에서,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가정에서 아이들과 지내면서 부모님들은 또 부모로서 나는 아이들과 아니면 우리 가족들과 어떤 상호작용을 했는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한번, 음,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그냥 공부, 그냥 공부를 머릿속에 막, 어, 학습을 막 강제로 집어넣는다고 지능은 절대 발달하지 않는다를 꼭 기억하시면서, 어, 이 책도 어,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주에는 현주쌤과 책 만나기 백삼십이 번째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